뭔 소리야? 자, 보자. 740번. 오른쪽 그림에서 PT 길이는 원 O의 접선이래요. PTA가 TPA네. TPA가 30도일 때, PA 길이가 얼마? 5cm일 때 PTA 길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했어요. 됐어요? 일단 원 O의 반지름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없죠? 그죠? 여기 반지름을 R이라고 한번 할까? 여기도 얼마가 될까? R 이렇게 될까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가 될까? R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주면 30도니까 R의 루트 3배죠?
모르겠어요. 음,
토수각을 만약에 이용한다면, 알겠죠? R의 루트 3이니까 어떻게? 루트 3 R 이렇게 되겠지. R 루트 3 이해 갔어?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하면 돼? 피타 쓰면 되겠죠. 피타 쓰면 어떤 식이 되는 거야? R제곱 플러스 루트 3 R제곱 플러스 루트 3 R 전체에 대한 제곱이 5 플러스 R에 대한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?
아요.
그럼 여기에서 R 구할 수 있겠어?
네.
오케이.